어느 고급 실버타운에서 벌어진 믿을 수 없는 일입니다. 허름한 옷차림의 한 할아버지가 최고급 레스토랑에 들어서자 직원들과 입주민들이 일제히 비웃으며 내쫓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몰랐습니다. 자신들이 모욕한 그 할아버지의 진짜 정체를, 그리고 곧 그들 앞에 펼쳐질 충격적인 반전을. 과연 이 할아버지는 누구일까요? 그리고 이 모든 진실이 밝혀졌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시작 전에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저녁 일곱 시 엘리에트 실버 레지던스의 최고급 레스토랑에 은은한 조명이 빛나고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와인잔들이 테이블 위에서 반짝이고 우아한 클래식 음악이 흘러나오는 이곳은 그야말로 품격 있는 공간입니다. 입주민들은 정장과 드레스를 차려입고 여유롭게 식사를 즐기고 있습니다. 그때 레스토랑 문이 조용히 열립니다. 낡은 재킷에 구겨진 바지를 입은 칠십 대 노인 강우현이 조심스럽게 들어섭니다. 그의 옷차림은 이 화려한 공간과는 너무나 대조적입니다. 입구에서 잠시 머뭇거리던 그는 빈 테이블을 향해 천천히 걸어갑니다. 웅성거림이 시작됩니다. 입주민들이 수군거리며 강우현을 힐끔힐끔 쳐다봅니다. 누군가가 작은 목소리로 속삭입니다. 저 사람 여기 입주민 맞아? 옷차림 좀 봐. 바로 그때 삼십 대의 날카로운 인상을 가진 매니저 최도윤이 빠른 걸음으로 다가옵니다. 그의 얼굴에는 명백한 불쾌함이 드러나 있습니다. 최도윤은 강우현 앞에 서서 차가운 시선을 던집니다. 최도윤이 거만한 태도로 말합니다. 실례하지만 여기는 레지던스 입주민 전용 공간입니다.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이미 결론이 정해진 듯한 확신이 담겨 있습니다. 강우현은 조용히 주머니에서 뭔가를 꺼내려 하지만 최도윤이 손을 내저으며 막습니다. 아니요, 됐습니다. 여긴 아무나 오는 곳이 아닙니다. 나가시죠. 최도윤의 말에 주변 입주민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동조합니다. 한 입주민이 비웃으며 말합니다. 요즘 보안이 왜 이래? 아무나 들어오게 하고. 또 다른 입주민이 맞장구칩니다. 정말 품격이 떨어지네요. 여기가 어디라고. 와인잔이 부딪히는 소리 사이로 비웃음이 섞여 퍼집니다. 강우현의 어깨가 작게 떨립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인 채 천천히 몸을 돌립니다. 최도윤이 추가로 한마디 더 던집니다. 다음부턴 이런 일 없도록 하세요. 여기 수준을 생각해서 말입니다.
그 말에 입주민들이 또다시 킥킥거리며 웃습니다. 강우현은 무력하게 레스토랑을 떠납니다. 그의 뒷모습은 말할 수 없이 쓸쓸해 보입니다. 문이 닫히자 레스토랑 안은 다시 평온을 되찾지만 그 평온 속에는 묘한 잔인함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알지 못했습니다. 방금 자신들이 내쫓은 그 할아버지가 누구인지를, 그리고 이 모든 일이 얼마나 큰 파장을 일으킬지를. 레스토랑에서의 굴욕을 안고 강우현은 관리센터로 향합니다. 흰 대리석 바닥이 반짝이는 로비에 차가운 형광등 불빛이 내려앉아 있습니다. 깔끔하게 정돈된 접수대와 현대적인 인테리어가 위압적으로 느껴집니다. 강우현이 조심스럽게 접수대에 다가가자 사십 대의 관리센터 팀장 윤상민이 그를 발견합니다. 윤상민의 얼굴에는 즉시 경계심이 떠오릅니다. 키보드를 두드리던 손을 멈추고 강우현을 위아래로 훑어봅니다. 다른 직원들도 하나둘씩 고개를 들어 강우현을 쳐다봅니다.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저분 아까 레스토랑에서 쫓겨난 분 아니야? 맞아, 옷차림 좀 봐. 윤상민이 못마땅한 표정으로 일어섭니다. 어르신, 무슨 일로 오셨나요? 그의 목소리에는 친절함 대신 경계와 불쾌함이 묻어납니다. 강우현은 조용히 주머니에서 뭔가를 꺼내려 합니다. 하지만 윤상민이 손을 들어 제지합니다. 잠깐만요. 여긴 어르신 같은 분이 올 곳이 아닙니다. 혹시 길을 잘못 찾아오신 건 아닌가요? 주변 직원들이 서류를 넘기는 소리를 멈추고 상황을 지켜봅니다. 누군가가 작게 웃음소리를 냅니다. 또 다른 직원이 동료에게 속삭입니다. 보안이 정말 허술하네. 윤상민이 더욱 차갑게 말을 이어갑니다. 여기는 고급 실버타운 관리센터입니다. 일반인이 함부로 들어올 곳이 아니에요. 나가주세요. 강우현의 손이 미세하게 떨립니다. 그는 입을 열려 하지만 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주변의 시선들이 그를 더욱 위축시킵니다. 한 여직원이 냉소적으로 웃으며 말합니다. 요즘 보안 시스템이 뭐 하나 싶어요. 이런 분들까지 다 들어오게 하고. 그 말에 다른 직원들이 고개를 끄덕입니다. 윤상민이 단호하게 말합니다. 어르신, 여기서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가셨으면 합니다. 우리도 바쁘거든요. 그의 말투는 점점 더 무례해집니다. 관리센터의 차가운 형광등 아래 강우현은 완전히 고립된 것처럼 보입니다. 키보드 탁건 소리와 서류 넘기는 소리 사이로 직원들의 수군거림이 계속됩니다.
강우현은 결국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고개를 떨구고 뒤돌아섭니다. 그의 뒷모습에는 깊은 절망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두 번째 굴욕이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아무도 그의 진짜 정체를 알지 못했습니다. 관리센터 한쪽 구석의 작은 탁자에서 혼자만의 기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십 대 후반의 신입 직원 최가은이 종이컵에 따뜻한 차를 우려내고 있습니다. 컵에서 피어오르는 김이 차가운 관리센터 공기를 부드럽게 만듭니다. 최가은은 동료들과는 달랐습니다. 강우현이 받은 모욕적인 대우를 지켜보면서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다른 직원들이 비웃고 수군거릴 때도 그녀만은 고개를 숙인 채 할아버지의 표정을 유심히 지켜봤습니다. 절망에 빠진 채 관리센터를 떠나려던 강우현을 향해 최가은이 조심스럽게 다가갑니다. 그녀의 발걸음은 조용하지만 확신에 차 있습니다. 손에는 따뜻한 차가 담긴 종이컵을 들고 있습니다. 할아버지. 최가은의 부드러운 목소리가 강우현의 발걸음을 멈추게 합니다. 강우현이 천천히 고개를 돌리자 최가은이 미소를 띠며 종이컵을 내밉니다. 괜찮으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최가은의 말에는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다른 직원들과는 완전히 다른 따뜻하고 존중하는 어조입니다. 강우현의 떨리는 손이 종이컵을 받습니다. 컵의 온기가 그의 차가워진 손끝으로 전해집니다. 그 순간 두 사람의 눈이 마주칩니다. 강우현의 눈에는 놀라움과 고마움이 동시에 떠오릅니다. 차 한 모금을 마신 강우현의 얼굴에 작은 위로가 스며듭니다. 최가은이 조용히 말합니다. 많이 힘드셨죠? 저희가 잘못했어요. 주변 직원들이 이 광경을 멀찍이서 지켜봅니다. 누군가가 작게 중얼거립니다. 가은이가 뭐 하는 거야? 하지만 최가은은 개의치 않습니다. 강우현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합니다. 고맙습니다, 아가씨. 그의 목소리에는 오랜만에 느끼는 따뜻함이 묻어납니다. 최가은이 다시 미소 지으며 대답합니다. 천만에요. 언제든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그녀의 말에는 어떤 조건이나 판단 없이 순수한 배려만이 담겨 있습니다. 이 작은 친절의 순간이 차가운 관리센터에 작은 온기를 불어넣습니다.
종이컵을 두 손으로 감싸 쥔 강우현의 얼굴에서 절망이 조금씩 걷혀갑니다. 최가은의 용기 있는 행동은 작은 것이었지만 강우현에게는 거대한 의미였습니다. 모든 사람이 그를 무시하고 모욕할 때 단 한 사람만이 그를 인간으로 대우했습니다. 그리고 이 작은 친절이 곧 일어날 거대한 변화의 씨앗이 될 줄 그 누가 알았을까요? 엘리에트 실버 레지던스 총지배인 장하늘의 사무실에 긴장감이 감돕니다. 대형 모니터가 설치된 이 공간의 관리센터와 레스토랑의 모든 직원들이 소집되었습니다. 사십 대 중반의 장하늘은 평소와 달리 심각한 표정으로 직원들을 바라봅니다. 장하늘이 차갑게 말합니다. 오늘 여러분이 보게 될 영상을 통해 우리 레지던스에서 벌어진 일을 확인하겠습니다. 모든 직원은 이 영상을 끝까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리모컨을 누르자 대형 모니터에 영상이 재생됩니다. 먼저 나타나는 것은 레스토랑의 씨씨티비 화면입니다. 허름한 옷차림의 강우현이 조심스럽게 레스토랑에 들어서는 모습이 선명하게 보입니다. 직원들이 화면에 집중합니다. 최도윤의 얼굴이 굳어집니다. 그는 자신이 무엇을 보게 될지 예감하고 있습니다. 영상 속에서 최도윤이 강우현에게 다가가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벌어진 모든 일들이 생생하게 재생됩니다. 여긴 아무나 오는 곳이 아닙니다. 나가시죠. 최도윤의 거만한 목소리가 사무실에 울려 퍼집니다. 입주민들의 비웃음소리와 조롱하는 말들도 그대로 들립니다. 요즘 보안이 왜 이래? 아무나 들어오게 하고. 정말 품격이 떨어지네요. 직원들의 얼굴이 점점 굳어집니다. 자신들이 저지른 일의 전모가 객관적으로 드러나자 그 잔인함이 더욱 명확해집니다. 영상이 관리센터 장면으로 넘어갑니다. 이번에는 윤상민이 등장합니다. 여긴 어르신 같은 분이 올 곳이 아닙니다. 윤상민의 냉소적인 표정과 무례한 말투가 고스란히 녹화되어 있습니다. 다른 직원들의 수군거림과 비웃음도 마이크에 선명하게 잡혔습니다. 요즘 보안 시스템이 뭐 하나 싶어요. 이런 분들까지 다 들어오게 하고. 사무실에 무거운 정적이 흐릅니다. 누구도 감히 말을 꺼내지 못합니다. 스크린 속 강우현의 절망적인 표정과 떨리는 어깨가 모든 직원들의 양심을 짓누릅니다. 장하늘이 영상을 멈춥니다. 그리고 직원들을 천천히 둘러봅니다.
이게 대한민국 최고 실버타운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여러분이 자랑스러우신가요? 최도윤과 윤상민의 얼굴이 창백해집니다. 다른 직원들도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을 할 수 없습니다. 진실이 드러난 이 순간 그들은 자신들이 얼마나 잔인했는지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장하늘이 준비한 진짜 충격은 아직 남아 있었습니다. 장하늘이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섭니다. 사무실의 모든 직원들이 숨을 죽인 채 그녀를 바라봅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분노와 실망이 깊게 새겨져 있습니다. 여러분이 방금 본 그 영상의 주인공을 소개하겠습니다. 장하늘의 목소리가 차갑게 울려 퍼집니다. 직원들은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못한 채 서로를 쳐다봅니다. 장하늘이 문을 향해 시선을 돌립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합니다. 들어오세요, 아버지. 문이 열리자 강우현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번에는 깔끔한 정장 차림입니다. 하지만 그의 얼굴에는 여전히 상처의 그림자가 남아 있습니다. 직원들이 일제히 숨을 들이마십니다. 여러분이 조롱하고 내쫓은 분은 장하늘의 목소리가 떨립니다. 제 아버지이자 이 엘리에트 실버 레지던스의 창립이사 강우현 이사님입니다. 사무실에 충격의 파도가 휩쓸고 지나갑니다. 최도윤의 얼굴이 하얗게 변합니다. 윤상민은 입을 벌린 채 얼어붙어 있습니다. 다른 직원들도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강우현을 바라봅니다. 누군가의 숨삼키는 소리가 정적을 깹니다. 한 직원이 떨리는 목소리로 중얼거립니다. 그럴 리가. 창립 이사님이라고요? 장하늘이 계속해서 설명합니다. 아버지는 이십 년 전 이곳을 설립하실 때부터 늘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품격은 화려한 겉모습이 아니라 사람을 대하는 태도에서 나온다고. 강우현이 조용히 앞으로 나섭니다. 그의 걸음걸이에는 이제 위축됨 대신 조용한 위엄이 담겨 있습니다. 직원들은 감히 그를 똑바로 쳐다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오늘 일부러 평범한 옷차림으로 이곳을 둘러보셨습니다. 장하늘의 목소리에 분노가 섞입니다. 우리 직원들이 정말로 품격 있는 서비스를 하고 있는지 확인하시려고. 최도윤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합니다. 그, 그런 줄 몰랐습니다. 하지만 장하늘이 차갑게 대답합니다. 모르셨다고요? 그럼 옷차림이 초라하면 함부로 대해도 된다는 뜻인가요? 윤상민도 변명을 시도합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몰랐어요. 하지만 강우현이 조용히 고개를 젓습니다. 알았다고 해서 달라졌을까요? 그의 목소리는 슬픔으로 가득합니다. 사무실의 공기가 무거워집니다. 모든 직원들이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저질러진 일을 되돌릴 수는 없었습니다. 장하늘이 마지막으로 말합니다. 여러분이 오늘 보여준 모습이야말로 우리가 반드시 고쳐야 할 치부입니다. 그리고 변화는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저녁 노을이 펜트하우스 창문으로 스며들어 방안을 따뜻한 주황빛으로 물들입니다. 강우현은 낡은 액자들이 놓인 작은 테이블 앞에 앉아 있습니다. 그 액자들 속에는 어린 장하늘과의 추억들이 담겨 있습니다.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립니다. 들어와. 강우현의 목소리는 피곤함으로 가득합니다. 장하늘이 조심스럽게 문을 열고 들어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죄책감과 걱정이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아빠. 장하늘의 목소리가 떨립니다. 강우현은 고개를 들어 딸을 바라봅니다. 그의 눈에는 여전히 상처가 남아있지만 딸을 향한 사랑도 함께 담겨 있습니다. 장하늘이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앉습니다. 정말 죄송해요, 아빠. 제가 직원 교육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제가 잘못했어요. 그녀의 목소리가 점점 작아집니다. 강우현이 조용히 대답합니다. 하늘아, 내 잘못이 아니야. 그저 사람들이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는 게 안타까울 뿐이다. 그의 말에는 분노보다는 깊은 실망이 담겨 있습니다. 장하늘의 눈에서 눈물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아빠가 그런 모욕을 당하시는 걸 보고도 제가 몰랐다는 게 정말 부끄러워요. 딸로서 실격이에요. 강우현이 딸의 어깨에 손을 올립니다. 괜찮다, 하늘아. 아빠는 이미 다 잊었어. 하지만 장하늘은 고개를 젓습니다. 아니에요. 괜찮지 않아요. 아빠가 평생 이런 곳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셨는데. 노을빛이 두 사람을 부드럽게 감쌉니다. 장하늘이 아버지의 손을 잡습니다. 약속드릴게요, 아빠. 이제는 제대로 할게요. 정말 모든 분들이 존중받는 곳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강우현의 얼굴에 작은 미소가 떠오릅니다. 내가 알아주니 다행이다. 아빠가 정말 원했던 건 화려한 건물이 아니라 따뜻한 마음이었어. 장하늘이 일어나서 아버지를 꼭 안아드립니다. 괜찮아요, 아빠. 이제 제가 지킬게요. 아빠의 꿈을 제가 이어갈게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확고한 결심이 담겨 있습니다.
아버지와 딸이 서로를 끌어안은 채 조용히 울음을 나눕니다. 창밖으로는 여전히 아름다운 노을이 지고 있었고 그 따뜻한 빛 속에서 두 사람의 상처가 조금씩 아물어가고 있었습니다. 정적 속에서 강우연이 조용히 말합니다. 하늘아, 오늘 차를 따라준 그 직원 기억나니? 장하늘이 고개를 끄덕입니다. 최가은 씨요. 그런 마음씨를 가진 사람이야말로 진짜 품격 있는 사람이다. 강우연의 말에 장하늘의 마음속에 새로운 다짐이 자리 잡습니다. 다음 날 오전 관리센터 대강당에 모든 직원들이 소집되었습니다. 평소와는 다른 무거운 분위기가 흐르고 있습니다. 장하늘이 단상 위에 서 있고 그 옆에는 강우연이 조용히 자리하고 있습니다. 장하늘의 목소리가 강당을 가득 채웁니다. 어제 있었던 일에 대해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레지던스에서는 그 어떤 차별도 용납하지 않습니다. 직원들이 고개를 숙인 채 그녀의 말에 집중합니다. 장하늘이 최도윤을 바라봅니다. 최도윤 매니저, 앞으로 나와주세요. 최도윤의 얼굴이 창백해지며 떨리는 걸음으로 앞으로 나옵니다. 당신이 어제 한 행동은 우리 레지던스의 가치와 완전히 반대되는 것이었습니다. 장하늘의 목소리가 단호합니다. 손님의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고 존중받을 권리를 박탈했습니다. 최도윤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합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몰랐습니다. 하지만 장하늘이 차갑게 대답합니다. 몰랐다는 게 변명이 될 수 있나요? 창립 이사님이 아니었다면 괜찮았다는 뜻인가요? 강당이 조용해집니다. 장하늘이 계속 말합니다. 윤상민 팀장도 나와주세요. 윤상민이 비틀거리며 앞으로 나옵니다. 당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한 인간으로서 기본적인 예의도 지키지 않았습니다. 장하늘의 시선이 두 사람을 번갈아 보며 말합니다. 최도윤 매니저와 윤상민 팀장, 두 분은 오늘부로 해고합니다. 즉시 짐을 정리하고 나가주세요. 강당에 충격의 소리가 퍼집니다. 최도윤이 절망적으로 말합니다. 기회를 한 번만 더 주세요. 정말 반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장하늘의 결정은 확고합니다. 반성은 이미 늦었습니다. 당신들의 행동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인간의 존엄성을 짓밟은 일입니다. 장하늘의 목소리에 분노와 단호함이 섞여 있습니다.
강우현이 조용히 일어서서 말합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경험한 일은 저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 세상 어디에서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직원들이 숨을 죽이며 강우현의 말에 귀를 기울입니다. 진정한 품격은 상대방이 누구든 관계없이 존중하는 마음에서 나옵니다. 옷차림이나 겉모습이 아니라 말입니다. 장하늘이 다시 마이크를 잡습니다. 앞으로 우리 레지던스는 완전히 바뀔 것입니다. 모든 직원은 다시 한번 서비스 교육을 받을 것이고 차별이나 무례한 행동은 즉시 징계할 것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관리 방침을 발표합니다. 장하늘이 최가은을 바라봅니다. 최가은 직원, 앞으로 나와주세요. 최가은이 놀란 표정으로 앞으로 나옵니다. 어제 아버지께 따뜻한 차 한 잔을 건네준 최가은 씨의 마음가짐이야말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진정한 서비스 정신입니다. 장하늘의 말에 박수 소리가 터져나옵니다. 최가은 씨를 새로운 고객 서비스 팀장으로 임명합니다. 장하늘의 발표에 최가은이 깜짝 놀라며 감사 인사를 합니다. 이곳은 이제 누구도 차별받지 않는 집이 될 겁니다. 강우현이 마지막으로 말합니다. 여러분, 기억해 주세요. 우리 모두는 언젠가 늙어갑니다. 그때 여러분이 받고 싶은 대우가 바로 지금 여러분이 해야 할 일입니다. 강당에 깊은 감동이 흐릅니다. 직원들의 얼굴에는 반성과 함께 새로운 다짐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일주일 후 엘리에트 실버 레지던스는 완전히 새로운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관리센터 입구에는 새로운 간판이 걸려 있습니다. 모든 분께 존경과 사랑을 이라는 문구가 따뜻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최가은이 새로운 팀장 배지를 달고 직원들과 함께 서비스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책임감과 함께 희망이 가득합니다. 진정한 서비스란 상대방을 어떻게 대하느냐에서 시작됩니다. 레스토랑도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새로운 매니저와 직원들이 모든 손님을 따뜻하게 맞이합니다. 옷차림이나 겉모습과 상관없이 모든 사람이 동등한 존중을 받고 있습니다. 강우현이 다시 레스토랑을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평범한 차림이지만 아무도 그를 이상하게 바라보지 않습니다. 직원이 밝은 미소로 다가와 안내합니다.
어서 오세요. 이쪽 자리로 안내해 드릴게요. 관리센터에서도 변화가 눈에 띕니다. 최가은의 지도 아래 모든 직원들이 방문하는 모든 분들께 정중하고 친절하게 응대합니다. 차별 없는 서비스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장하늘이 아버지와 함께 레지던스를 둘러보고 있습니다. 강우현의 얼굴에는 만족스러운 미소가 떠올라 있습니다. 정말 달라졌구나, 하늘아. 이제야 내가 꿈꾸던 곳이 된 것 같다. 새로운 직원 교육 프로그램도 시작되었습니다. 존중과 배려의 서비스라는 제목으로 모든 신입 직원들이 의무적으로 이수해야 하는 과정입니다. 최가은이 강사로 나서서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진심 어린 교육을 진행합니다. 한 달 후 레지던스의 평판이 크게 달라졌습니다. 진정한 품격 있는 서비스로 유명해진 것입니다. 입주민들도 변화를 체감하며 만족도가 높아졌습니다. 직원들의 따뜻한 마음가짐이 전체 분위기를 바꾼 것입니다. 어느 저녁 강우현과 장하늘이 펜트하우스 테라스에서 레지던스 전체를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따뜻한 불빛들이 건물 곳곳에서 빛나고 있습니다. 장하늘이 아버지께 말합니다. 아빠, 정말 감사해요. 아빠가 보여주신 그 일 덕분에 우리가 진짜 중요한 걸 깨달을 수 있었어요. 강우현이 딸의 손을 잡으며 대답합니다. 하늘아, 진정한 품격은 사람을 대하는 태도에서 시작된다는 걸 잊지 말렴. 멀리서 최가은이 직원들과 함께 늦은 업무를 마치고 나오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뿌듯함이 가득합니다. 작은 친절이 만들어낸 거대한 변화의 주인공이 된 것입니다. 강우현이 조용히 말합니다. 진정한 품격은 사람을 대하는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이 한마디가 이제는 레지던스 모든 직원들의 마음에 새겨져 있습니다. 밤하늘에 별들이 반짝이고 엘리에트 실버 레지던스에는 진정한 품격과 따뜻함이 가득한 새로운 시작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존중받는 아름다운 공간으로 거듭난 이곳에서 오늘도 작은 친절들이 큰 감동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